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재료는 고사리입니다. 우리가 어차피 명절 때 삼색나물 하잖아요. 꼭 들어가는 고사리를 가지고 많은 노력 안 들이고도 맛있는 전을 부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사리전 시작하겠습니다. 대파는 곱게 채쳐주세요. 원래 고사리전을 적으로도 많이 부쳐 먹어요. 이 고사리를 하나씩 다 그 대나무 그걸로 저기 꼬지로 꼽아. 대나무 꼬지로 꼽아가지고 녹두 반죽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적도 부쳐요. 누름적. 근데 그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사리전을 아주 쉽게 부쳐서 이렇게 먹어요, 저희는. 우리 아들이 고사리 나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 고사리는 쫑쫑 썰어주세요. 고사리가 한 줌이에요. 그래서 그냥 조금씩 넣어줄 거예요. 자, 소금, 매실청, 간장, 맛술. 이렇게 묻혀서 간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맛있게 간만 맞으면, 그러니까 제가 고사리 나물 볶느라고 고사리 무치시잖아요. 그때 그냥 한 줌 덜어내서 하시면 돼요. 메밀이에요. 근데 메밀 굳이 안 하셔도 돼. 부침가루 하셔도 돼요. 시절이 참 이상해요. 구정이다 보니까 부침가루나 밀가루가 아닌 메밀가루나 녹두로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메밀 가지고 해서 먹어보니까 너무 구시하니 맛있는 거 있죠? 또 부침가루나 밀가루와는 다른 그런 맛이 있어요. 이건 차례 지내는 집에서도 많이 해서 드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얇게 붙여가지고 편처럼 해서 쌓으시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셔도 돼요. 고사리 묻혀놓은 거 넣으시고요.
만약에 차례상에 올리실 것 같으면 파마늘 빼시고 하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냥 차례상에 올릴 게 아니라서 청양고추도 살짝 넣어줘요. 자, 소금 약간 넣어주세요. 이제 부치러 갈게요. 자, 불 켜주시고요. 기름 발랐어요.
키친타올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하러 키친타올까지. 쌀이 두꺼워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파를 넣으세요. 그리고 실고추 이렇게 뿌려주세요. 저게 무슨 맛일까 이렇게 궁금하실 텐데 참 맛있어요. 담백해가지고. 그리고 고사리가 사실 고기잖아요. 고기 대신 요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고사리 메밀전. 단순하게 만들지만 맛은 너무 깊어요. 고사리 메밀전 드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